뭐 했어? 또 기저귀 뒤졌어? 하지 마라. 대다야. 오. 응? 응? 도훈이가 어디 갔지? 도훈이 어디 갔지? 까꿍. 까꿍. 어디가? 어디 가는데? 머리 박는다. 뭐해? 의자에다 왜 배방구를 해? 응? 응? 어? 어? 응? 응? 어? 와, 부딪힌다. 어? 난리네요, 난리. 어? 뭐야? 뭐야? 응? 응. 왜? 오, 오, 넘어져. 왜?
뭐 봐? 뭐 봐? 응? 놀이터 구경해? 어이구, 넘어질 뻔. 토나. 이거 또 매달릴라 그러지. 이거 넘어진다, 진짜 너. 뜯어먹게? 뜯어지는 소리 나는데? 응? 응. <laughs> 아! 응. 밖에 근데 날씨 엄청 좋다. 그치? 응? 하지만 더워서 못 나가요. 응? 어이구, 넘어진다, 넘어져. 왜 이렇게 모서리에 있을까? 응? 에이. 대롱대롱. 대롱대롱. 그러다 진짜 넘어져. 어이구, 이렇게 넘어지지. 대롱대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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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다리 놔줘. 대롱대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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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아, 맞다. 양치시켜야지. 이번에 새로 사본 360도 칫솔. 치약 어디? 치약 어디 있어? 치카치카 할까? 치카치카.
그건 먹는 거 아니에요. 오, 야, 쓰레기통에다. 아, 깜짝이야. 그 사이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거기로 왜 들어가? 야, 거기다 넣으면 안 돼. 넣으면 안 돼. 좀 더 넣으면 안 돼. TV 먹으면 안 돼. 다 안 돼. 그거 뜯으면 안 돼. 뜯지 마. 나오세요. 안 돼. 그거 왜 먹어? 응? 에이, 지지. 안 돼! 아이고, 이미 많이 먹었구나. 지지예요. 에이, 지지, 에이, 지지, 에이, 지지. 에이, 지지, 에이, 지지, 에이, 지지. 나. 야, 놔. 이건 안 돼. 놔. 엄마 간다. 엄마 갈게요. 빨리 오세요. 야, 로봇 청소기 왜 자꾸 만져? 아이고. 지지. 뭔데? 청소솔 만지는 거야? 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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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laughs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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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<laughs> 놔야지. 까꿍. 도현이 어디 갔지? 까꿍. 까꿍. 도현이 어디 갔지? 까꿍.
까꿍. 까꿍. 야? 까꿍. 숨어 있었어. 아이, 침 왜 이렇게 흘려? 응? 까꿍. 까꿍. 어딨지? 까꿍. 까꿍. 왜 리액션 안 해줘? 너 앉아? 어? 앉아? 정전기 봐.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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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자냐고. 머리 봐, 머리. 머리 봐, 머리. 머리 봐, 머리. <laughs> 바비인 박사님, 머리 보세요, 머리. 안 자냐고요. 그러다 뒤로 넘어갔나? 까꿍. 그거 걸레질 하지 마라. 응?